뭐죠? 아 잠깐만! 뭐 여기 뭐가 있나 봐. 뭐가 있나 봐요, 여러분. 오픈해 볼까요? 아! 나 이 브랜드 실물 영접 인생 처음이야. 우와! 열받네?
응.
어떡해! 이게 뭐야! 아! 어떡해. 완전 고급져. 이거 뭐지? 스티커도 있어.
그 뭐야?
엄마, 이거 봐. 스티커도 있어.
그거 스티커.
이거 뭐지?
스티커야?
내가 한 20개 받았거든? 그중 하나야.
어디서 받아왔어?
루이스.
루이비통 매장에서.
진짜?
이런 거 아까워서 어떡했어? 이건 뭐야? 자, 자, 작은 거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큰 거부터 될까?
큰 거부터 풀어.
<laughs> 큰 거부터 풀어야겠지?
큰 거부터 풀어.
메인 메뉴를 먼저 풀어야겠지?
오, 오픈.
아, 오픈식 잘 찍어주세요.
오픈식.
딴, 따다단, 따다단, 따다다다단, 따다다.
넌, 너, 너, 너. 배경음악을 뭘 틀어줄까?
오,
빨빨 틀어.
음, 약간 보증서, 보증서인 것 같아요.
빨리빨리 풀으라고.
<gasps> 아빠 이거 봐. 아!
아!
아! 가방이야! 오, 너무 귀엽다. 오, 오, 크로스, 크로스도 이게 되는 거네.
너무 안정맞다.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연결을 하는 거겠지?
그러겠지?
연결을 해보도록 스트랩을. 헉!
관람하시는 아버지도 계세요.
헉! 이것 봐. 이것 봐. 얘는 봐.
야, 오빠가 이거 얼마짜리야?
이거 엄청 비싸던데. <laughs> 아, 이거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말한 지 일주일도 안 돼서 진짜 다 샀네.
어? 300은 넘겠는데요?
아, 풀기가 힘들어. 손톱이 길어서.
오라버니, 동생한테 이렇게 좋은 선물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이 저에게 내, 뭐 요구하는 게 <laughs> 바라는 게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건 뭐야?
오라버니, 별뜻 없어요?
별뜻 없어요.
그냥 동생 사랑해서?
가방에 키링이야.
그라지.
키링 너무 이쁘다.
오, 와, 어떡해.
뭐라고?
너무 예쁘다, 진짜.
붙이는 거야?
아니, 감동, 감동이야.
열쇠고리.
<laughs> 감동이야. 내 살면서 받은 선물 중에 가장 비싼 선물이야.
뜯어봐.
딱 됐네. 딱 됐네. 딱 이거네.
너무 이쁘다.
이거네. 이거네.
아, 이게 음, 이, 이쁘다, 이거.
키리.
너무 이쁘다, 서연아.
패션의 완성. 키리. 최고. 이거지.
너 진짜 가방 모시고 다녀야 되겠다.
이거 비 오면 내가 이렇게 내가 맞아줘야 돼 이러고.
너무 이쁘다.
어떡해 진짜 너무 고마워.
응, 어울리네. 잘 써?
따봉. 따봉.